와, 진짜 말도 안 돼. 너무 예쁘다. 와, 안에 진짜 애들 엄청 많아, 지금. 멘장안 섬에 거의 도착한 듯 합니다. 날씨가 엄청 좋아요. 와, 바다 색깔 봐.
와, 예쁘다, 색깔.
바다 색깔이 엄청 예쁜데?
와, so nice. 와.
와.
This without sunglasses, very nice.
It's amazing.
되게 풀장 같아.
어. 와.
수영장 같아.
어. 밑에가 다 보여.
1 hour later.
아, 눈부셔. 바다를 볼 수가 없네.
탈출. 누가 가장 먼저 탈출하나?
빠밤 빠밤.
와, 너무 신기해.
5 hours later.
3일 만에 빈 땅. 발리의 소고기 국밥이지, 이게.
이것도 아삭아삭해, 먹을만.
아, 저거.
망고스틴?
망고스틴!
아, 추워.
망고스틴 사랑해요.
과자.
한국 과자 진짜 많아.
김과자가 최고야. 김과자가.
Good morning.
먹어도 되나? 아니 뭐 드링크 팝 따로 있고. Morning.
More bintang, please.
예.
야.
아침부터 빈땅 먹는 건 누구냐?
돌고래를 만나러 갑니다. 네. 우리를 태워줄 파스칼 호입니다. 와, 날씨 진짜 너무 좋아. 와! 와!
여기 바로
와, 진짜 바로 앞이야.
화장실 한번 생각.
미쳐, 미쳐, 미쳐. 오! 와, 진짜야. 와, 진짜 돌고래야. 와, 귀여워. 얘들아, 좀만 더 힘내서 뛰어주지 않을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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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over there. 와, 엄청 많아. 앞에 봐, 앞에, 앞에, 앞에. 와! 와! 앞에, 앞에. 와.
At the front, at the front, at the front, at the front. Hey, at the front, at the front, at the front. At the front more.
앞에, 앞에, 앞에 더 있어, 더 있어. 와, 진짜 많아, 진짜 많아.
오! Jumping! 와! 오, 대박, 대박, 대박. 아니, 표정 좀 어떻게 좀 해보세요. <laughs> 표정 좀 어떻게 좀 해보세요. 와! 와! 물보라를 일으켜.
Uncle, what's that? 아이!